안녕하세요. 예, GoodWe 한국 대리점 리뉴 주식회사의 대표 김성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아, 엘에스 산전의 태양광으로 한 십 년 근무하다 이천십팔 년에 퇴사했고, 그 당시에 지사장님과 그 태양광 프로젝트 태국에서 인연이 돼서 알게 됐고, 이천십구 년에 지사장님이 GoodWe 한국 지사장을 맡으시면서 저한테 제안을 하셔서 좋은 파트너십 관계를 맺기 시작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최초 계약을 하고 강원도 태백에 있는 이피씨 업체 대표를 데리고 중국 공장을 방문해서 중국 공장 견학도 하고 GoodWe에 대해서 소개도 잘하고, 그래서 그 성과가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 이피씨 업체에 약 한 사십 메가 이상의 그 인버터 납품을 했어요. 그래서 그게 가장 인상에 남고요. 그렇습니다. GoodWe 코리아는 지금 많은 마케팅 활동을 하고 있고, 작년에 신제품 나와서 시장 반응이 좋으니까 그 계속 대리점한테 지원을 잘 해주고 계시고, 지금 물류나 서비스도 작년 말부터 자, 한국 지사에서 많이 개선해 주셔서 앞으로 그 관계가 꾸준히 저, 그 효과적이고 신속하게 이루어졌으면 하는 정도의 바람이 있습니다. 태양광 인버터를 지금 판매하고 있지만 그 한국 시장에도 이, 그 이에스에스 시장이 그 좀 있으면 개-, 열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GoodWe랑 태양광 인버터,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도 좋은 파트너 관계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.